매출
최!
체크!
과연 오늘의 매출 예상 되십니까?
저는 한 사십만 원?
아,
지금 현재까지 매출은 사십삼만 원, 사십삼만 원.
오!
어?
비슷해!
네.
어? 얼마나 했지?
나 사십.
우와, 너 봤지?
사실요. 어, 얼추 맞추셨는데.
안 벗어.
얼추 맞추셨는데 이게 근데 저희가 오로지 포스랑 여기 있는 키오스크들 매출이고요.
아.
배달 매출 미포함된 거예요.
어, 그러면 여기 플러스네.
그걸 같이 봐야죠.
네, 맞아요.
그럼 사십에다가
사십삼에.
한 칠십 정도 봐도 되겠네.
근데 이게 낮 시간만 칠십이에요.
지금 이게 십이월에서 이십, 이월 달은 비수기다 보니까 요 정도 나오고 보통 성수기 때는 한 십 퍼센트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.
근데 매출보다 더 중요한 게 마진!
마진 그래.
마진.
마진이 얼마 나왔는지.
저희 매장은 한 평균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진이 남는 것 같아요.
어?
인건비 다 떼고 재료비 다 나가고요.
어, 네. 네네네.
오, 좋은데요, 그러면?
이야, 좋은데?
<laughs>
나쁘지 않은 거네.
됐다.